자, 사업용이란 설명드린 경우와 마찬가지로 농지인 경우 위 기간 동안에 3년 중 2년, 5년 중 3년 또는 총 보유기간의 60% 이상을 재촌 자경을 했다면 사업용이고요. 임야인 경우 위 기간 동안 임야 소재지에 내가 거주를 하면 됩니다. 또는 연접 소재지에 거주를 하면 됩니다. 세 번째, 대지인 경우 그 기간 동안에 그 건물이 있으면 사업용으로 봐줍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 전혀 상관없이 무조건 사업용 토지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래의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다른 경우에 불구하고 무조건 사업용 토지로 봅니다. 첫 번째, 2005년 12월 31일까지 취득한 종중소유, 농지, 임야, 목장용지가 있다면 무조건 농사를 지었든 안 지었든 경작을 했던 안 했던 무조건 사업용 토지로 봅니다. 2005년 12월 31일까지 취득한이죠. 그 이후에 취득한 토지는요, 아무리 종중토지라고 할지라도 앞 여러 가지 5년 중에 3년 기간 요건 또는 사업용 요건을 충족을 해야지만 사업용 토지로 봐줍니다. 두 번째, 상속으로 취득한 농지, 임야, 목장용지로 상속일로부터 5년 이내 양도하는 토지는요, 무조건 사업용 토지로 간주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상속받은 토지가 있다. 그러면 5년 기준으로 고민을 해봐야겠죠. 5년 이내 5년 전으로 양도할 거라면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게 좋고요. 6년째 양도하게 되면 세금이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비사업용으로 판단이 돼서, 그래서 5년이라는 거, 상속으로 취득한 토지는 5년 이내 양도한다면 무조건 재촌했든 안 했던, 자경을 했던 안 했던 사업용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거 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오염 피해 발생 지역 안의 토지로 소유자의 요구에 따라 취득한 공장 인접 토지입니다. 우리 제조업 사업하시는 분들은 종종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공장을 신축을 하고 제조업 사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주변의 사람들이 못 살겠다고 합니다. 공장의 굴뚝에 연기가 너무 심하고 그런 악취가 심해가지고 항의를 많이 합니다. 내 땅을 사가라, 보상을 해줘라. 그래서 주변에 이 토지를 어쩔 수 없이 구입을 하게 되죠.
어쩔 수 없이 구입한 토지이므로 여기다가 뭘 하려고 한 토지가 아니죠. 아무것도 안 해도 이러한 그 오염 피해 발생 지역 안의 토지로 소유자의 요구에 따라 취득한 공장 인접 토지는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업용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직계 존속 또는 배우자가 8년 이상 거주하면서 작용한 농지 또는 임야 목장 농지로서 이를 직계 존속, 자녀 즉 직계 존속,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이죠. 또는 해당 배우자로부터 상속 증여받은 토지는요, 무조건 사업용으로 봐줍니다. 말이 좀 어렵죠? 우선 첫 번째, 내가 토지를 상속받은 또는 증여받는 입장이라고 생각해보면 우리 부모님이, 우리 아버지가 또는 우리 배우자가 이미 8년 이상 재촌 작용한 토지입니다. 그거를 그대로 내가 받았다면 그 토지는 기간 제한 없이 본인이 내가 양도할 때 비사업용으로 보지 않고 사업용으로 본다는 규정이죠. 자, 두 번째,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수용되는 경우, 그렇다면 취득일이 사업인정 고시일로부터 2년 이전인 토지는요, 무조건 사업용으로 봐줍니다. 미처 농사 지을 시간이 없었죠? 1년 전에 취득했는데 갑자기 수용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비사업용으로 세금을 더 내라는 것은 불합리하겠죠. 자, 수용을 당한 경우 무조건 사업용으로 보는데요. 이것도 역시 단 조건이 있죠. 사업인정 고실로부터 2년 이전에 취득한 토지여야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사업인정 고시를 꼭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농지, 토지에 대한 모든 것을 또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또 복잡하고 또 특수한 분야이기도 하고 거래가 그렇게 맞는 분야는 아닙니다. 하지만 미리미리 체크를 하고 검토하고 하신다면 또 다른 절세의 그런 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변종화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